감사원이 5억 원을 횡령한 청주시 공무원에 대해 감사 결과를 공개하며 파면을 요구했습니다. 이 공무원은 6년 반 동안 횡령을 반복하면서 청주시장 명의의 은행 계좌를 몰래 개설하고 공문서를 위조하기도 했는데요. 감사원은 이런 범행이 가능했던 원인으로 관련 공무원들의 업무 태만과 청주시의 부실 감사를 지적했습니다. 김은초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시 자치행정과에서 일하면서 6년 반 동안 공금 횡령을 저지른 공무원에 대해 감사원이 감사 결과를 공개하며 최고 수위 징계인 파면을 요구했습니다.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이 6급 공무원은 2018년부터 작년까지 수해 복구 기부금과 지방 보조금을 비롯해 학생 근로활동 고용산재보험료 등 시 예산까지 모두 5억 원가량을 횡령했습니다. 돈을 빼돌리기 위해 청주시장 직인을 몰래 찍어 은행 계좌를 무단으로 개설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빼돌린 돈은 가상화폐에 투자하거나 자신의 빚을 갚는 데 썼습니다. 오랫동안 횡령이 계속됐지만 작년 여름 감사원이 적발할 때까지 청주시는 이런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습니다.
모르겠어요. 조사를 해서 아직 이제 계속 진행 중에 있는 거니까 저희들도 잘 모르지.
감사원은 장기간 거액의 횡령이 가능했던 건 관련 공무원들의 업무 태만과 부실 감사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청주시장 직인을 책상 위에 아무렇게나 방치해 몰래 찍는 걸 막지 못했고 상급자들은 내용 확인도 안 하고 서류를 결재했다는 겁니다. 청주시 자체 감사 과정에서는 횡령 공무원 명의의 계좌로 사업비가 오간 사실을 발견했는데도 조사조차 이뤄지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감사원은 업무 태만과 보안관리 소홀뿐만 아니라 자체 감사 등 내부 통제 업무 전반이 부실했기 때문에 횡령 범행을 계속할 여지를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감사원은 청주시에 시장 직인 관리자에 대한 징계와 함께 상급자 4명에 대해 주의 처분을 요구하고 청주시에 대해서도 기관 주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감사 결과를 통보받은 청주시는 상위 기관인 충청북도 인사위원회를 통해 조만간 징계위가 열릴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횡령 공무원은 앞서 지난해 12월 1심 재판에서 징역 5년형을 받고 항소해 오는 19일 2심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은초입니다.